유하 유하, 안녕 여러분들. 저는 인천 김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테라 클래식 신작이 나왔습니다. 12시에 나왔으니까 지금 2시간 9분이 지났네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 모든 모바일 게임에 리세마라는 있다. 과연 테라 클래식에서는 어떤 리세마라를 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테라 클래식에서 뭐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날개, 탈 것, 펫, 뭐 이런 다양한 능력치를 올리는 게 있는데, 골드로 구매할 수 있는 요게 있습니다. 펫 소환 상자, 랜덤, 전설의 펫알, 확률 0.05%, 아이템 희귀도 전설, 전설 펫을 무과금들은 뽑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편함이나 한 대략 15렙까지, 뭐 15, 16렙까지 2시간여 정도가 걸렸는데요. 2시간 정도가 걸렸는데, 이게 이제 다 하지 않더라도 그 전에 뽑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골드 30만원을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빠르게 모을 수 있을까? 그리고 이제 뽑기를 하게 되면 두 번의 기회가 있어요. 한 캐릭당. 그리고 게스트 계정이 있습니다. 게스트 계정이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소환에 가서 소환이 아니지. 상점에 가서, 아니지. 예, 테라샵에 가서 일반 상점 펫, 여기서 30만원짜리를 두 번 교환해야 하니까 나는 총 60만원의 골드가 필요합니다. 그럼 골드를 어떻게 구하느냐? 자, 골드를 보면은 상단의 골드 우측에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짜잔! 레드 다이아로 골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레드 다이아로 골드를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자, 그럼 1M으로 바뀌었죠? 이 100만원이 넘었다는 거예요. 자, 이 100만원이 넘은 걸 가지고 일반 상점에 가서 요거를 이제 펫에 가서 60만원을 통해서 펫 소환 상자를 두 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 봅시다. 다른 계정들도 사줄게요. 자, 여기에 가서 골드 1000루비짜리 요거 사주고요. 일반 상점 펫 소환 상자 열어놓고요. 다시 이쪽도 테라샵, 그리고 골드 옆에 플러스 버튼. 지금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레드 루비는, 그러니까 레드 다이아는 퀘스트를 진행하는 중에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오픈 기념으로 우편함에 가시면 얻을 수가 있어요. 제가 일괄 삭제를 했는데 저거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60만원을 모으고 60만원을 털고 60만원을 모아서 빠르게 펫부터 맞춰나가는 게 중요하겠죠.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얻을 수 있는 것들은 하얀 늑대, 천둥 드래곤, 흡혈귀, 거인 쿠마스 요런 것들 중에서 이제 하나 갖고 와야겠죠. 자, 요렇게 눌러놓고, 자, 여기에서 일단 능력치를 봅시다. 우리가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펫을 눌러가지고, 에헤이, 저 컨텐츠가 나중에 열리네요. 여기에 가서 일단 뭐 뽑을 수는 있겠죠. 돈이 있으니까. 미리 뽑아놓는 것도 뭐 나쁘지 않죠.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자, 소환상자 사용 두 개. 자, 성난사자 레벨 제한이 있네요. 펫에. 펫은 24레벨부터 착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펫 영혼 아기 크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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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브레. 아이, 이러면은 바로 삭제시키면 됩니다. 캐릭터를 바로 삭제시켜요. 그 다음에 여기에 성난사자가 하나 나왔네요. 성난사자가 공격력 60에 60, 공격력 7에 7, 방어력 4에 4, 야수형이고 사용 가능 레벨 24레벨이고 랜덤으로 두 가지 능력이 추가적으로 붙고요. 스킬은 치명타를 당한 시 10초 동안 자신이 받는 피해량 6% 감소. 요거는 그렇다면 리세마라는 어떻게 지속성을 이어갈 수 있을까? 설정에 가서 계정 설정에 가면 게스트 로그아웃과 계정 탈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정 전환이 있죠. 이렇게 카카오 계정으로 전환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계정을 탈퇴시킬 수 있습니다. 계정을 탈퇴하는 경우에 기존 데이터가 게임에 남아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계정을 로그아웃 시키고요. 계정을 로그아웃 시키고, 자, 게스트로 로그인해서 이렇게 원하는 서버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3개의 자리의 캐릭터 총 4번의 시도를 하고 나서 계정을 탈퇴시키면 바로 처리되지 않기 때문에 게임을 삭제했다 다시 깔아야 됩니다. 네, 게임을 삭제했다 다시 깔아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오래 게임 하실 분들은 전설 펫을 꼭 먹고 시작하면 많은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이 보냐에 따라서 이 관점은 다소 쓸데없는 짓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무과금이 오래 게임을 즐기면서 이득을 보기 위해선 초반에 그만큼 힘든 것들을 이겨내야겠죠. 자, 저는 인천 김대리였고요. 리세마라와 함께 또 다른 좋은 공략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